뱀장어도 그렇게 많고.
아, 저 멀리 아쿠아랜드 그 저기가 보이죠?
네.
어, 저거 유래에 대해서 가면서 잠깐 서, 설명 좀 해주실래요?
어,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 박지원 이창근 단장이 있으면은 할 얘기가 좀 많으실 텐데.
이창근 단장으로부터, 네, 이창근 단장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에 의하면 어떤 장소죠?
예, 박지원 관련된 이게 그린벨트인데 김대중 정권 때 이거를 허가를 받아가지고 뭔가 음식점 및 뭐를 커피숍 막 이런 걸 만들려고 했다는데, 중요한 거는 북한에서 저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땅굴을 파서 아마 출구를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죠.
예, 그 앞에 가면은 땅굴을 작전했던 곳이 있거든요.
지금
라인이 어, 대여섯 개, 대 개가 지나가는 북에서 오는데, 예, 좌측이 북쪽이고, 요 지금 바로 요, 오른쪽에 커피숍이 있고, 커피숍에 주차장으로 쓰고 있거든요.
어, 좌측이 지금 북쪽이죠? 지금 네. 네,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는 길에.
전에 우리 한번 탐사했잖아요.
예. 여기,
지금 어떻게 돼 있나 모르겠네.
음, 여기인데, 여기가 커피숍이 새로 생겨서 아주 잘 돼요.
아, 여기에 새로 생겼구나.
커피숍이 굉장히 아이디어를 잘 써요.
문지리 오삼오 입구네요, 여기가.
여기고, 어, 고, 고 유단장께서 작전했던 지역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이, 이, 이 밭이거든요.
이어서 십 미터 앞 직진 방향
아, 이쪽에.
예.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여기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좀 탐사 한번 해볼게요.
예.
잠시.
아, 이 장소는, 아, 이쪽 북한 쪽 이 건너가 임진강 건너가 북한이고, 여기 보면은 초소가 중간중간에 아마 보일 겁니다. 어, 북한 쪽에서 임진강을 건너서 땅굴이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쪽으로, 어, 넘어서, 어, 임진강을 건넌 땅굴이 파주 연천 쪽으로, 어, 넘어가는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곳에 라인이 한 다섯 개 정도가, 아, 넘어오는데 대략적으로 깊이는 한 오륙십 미터 정도 되는 것으로 봅니다. 어, 과거에 이창근 단장께서 작전할 때에, 어, 대략 한 이천십 년도 전후로, 어, 보여지는데, 이천 년도 후반, 어, 더 이천일 년도, 이 년도, 삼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 인근에 이곳에 작전을 해서, 어, 이석기 일당이 와서 작전을 못하도록 포크레인에 모래를 뿌리고 들어눕고 환경 뭐 해가면서, 어, 데모했던 지역. 그래서 작전을 하다가 못하고 제가 웅덩이를 와서 본 적이 있는데, 그 웅덩이에 파란 물로 뒤덮여 있던 그런 것을, 그리고 폭파가 일어났다라는 얘기를 들었고 실질적으로 찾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어, 김진철 목사님과 기타 여러, 어, 초기에 땅굴을 했던 분들이 많이 작전에 가담했던 그런 어, 과거의 역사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곳을 온 길에 한번 탐사를 해서 한번 깊이와 어, 어, 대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차에서 오면서 그 산 위에 그 아쿠아랜드 무슨 그 레스토랑 같은 배 모양의 그 서, 어, 배가 있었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쪽으로 그럼 땅굴이 지나고 있는 건가요?
아, 요 옆으로 들어가서 어, 위에 운동장이 조그만하게 있는데 그 운동장 인근이 광장으로 형성이 돼 있던 과거의 탐사 기억이 납니다.
요 바로 뒤 여기죠? 네네. 그,
그래서 어, 일로 들어와서 어, 이 언저리에 에, 광장을 만들어 놓고 출구를 만들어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이곳이 어, 이창근 단장께서 그냥 작전을 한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근무하던 경비, 아쿠아랜드에서 근무하던 경비분이 제보를 해가지고 어, 이곳을 찾게 되었다. 어, 그런 얘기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 이창근 단장의 이야기에 의하면은 북한이 땅굴을 팔 때 남쪽이 어떤 기점으로 이렇게 어떤 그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그, 어, 사인을, 신호를 줄 수 있는 그런 위치를 만들어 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던데요.
네. 네. 예, 예. 어, 그런 얘기 들었고요.
예.
어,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뭔가 무슨 산, 어, 무슨 도청, 그죠? 무슨, 어, 이것처럼 무슨 이렇게 배 모양의 이런 아쿠아랜드에 에, 이런 표적을 두고 어, 건너서 뚫었다.
표적, 표적. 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게 여기에 보게 되면 어, 과거에 제가 탐사해 본 경험에 의하면은 폭이 좀 좁아요. 좁다라는 얘기를 뭐를 빗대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냐면 손으로 팠다는 얘기예요. 발파공법으로 손으로 팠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기계로 판 게 아니고.
네, 일명, 예.
그래서 어, 과거에 어, 칠십, 팔십 년대에 파들어가고 팔, 구십 년대, 구십 년도 전까지 판 땅굴들이 주로 수작업으로 폭약 기법으로 해가지고 발파 기법으로 팠기 때문에 폭이 좁고 어, 높이도 그 사이 높지를 않고 대략적으로 높이는 한, 어, 일 점 팔에서 이 점 이 미터 정도, 그 다음에 옆, 옆에는 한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삼 미터 정도의 폭으로 해서 지금 나와 있는, 어, 삼 땅굴이나 이 땅굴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정도 크기로다가 여기도 지나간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 지금 북에서 지금 다섯 개 라인 정도가 이쪽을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다섯 개 기억인데, 어, 더 되는지 그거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음. 그 아직도 그럼 살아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어, 당연히 살아있다고 보겠죠. 어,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네.
이 좋은 라인을 임진강을 어렵게 넘어와서, 어, 이거를 사장시킬 그네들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탐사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한번 해보시죠.
네.
이게 들어서 어, 저쪽으로 좀 가고 이쪽으로 가고 해서 어떻게 분포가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네. 자, 최초로 우리 남침땅굴 탐사대 최초로 어, 공식적으로 화면에 담고 있습니다.
아, 기운이 오네요.
어, 벌써.
네, 바로 옵니다.
어, 그래요? 어, 돌아가네요.
네, 여기에서 뭐를 좀 놓고 표시를 좀 해서 뭐 돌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끝나네요.
어, 어, 좁네요.
네, 굉장히.
상당히 좁네. 그야말로.
자, 이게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를 이쪽에서 한번 탐사를 해볼게요. 이렇게 되네. 이게 여기니까 이게 요런 방향으로 요런 방향으로 흘러가네요.
아, 요렇게, 예.
도로의 구십 도가 아니라 약간 휘어진 방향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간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네요. 예, 예. 네네.
자, 깊이를 한번 재볼게요. 오십, 오십,
어,
오십,
깊지 않네.
오십, 오십, 한 사십, 사십칠, 팔, 오십 전후라고 보면 될까요?
오십 전.
오십 전후.
네네.
오십이 조금 안 되는 거로 나오는데 오십 미터라고 보겠습니다.
음. 네.
자, 좀 뭐 물이 차 있는가를 한번 볼게요.
아, 그렇게 얕으니까 팠나 보죠?
예. 어, 무, 물이 찼는가?
네.
오, 예.
왜?
물이 없어요.
어, 그래요?
이게 가면은 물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출렁출렁 하게 돼요.
음.
근데 물이 없어요. 바로 벌어지잖아요. 일로 가면 공간이란 얘기예요. 공간입니다.
어.
물이 없는 쌩쌩이 살아있는.
음흠.
그 다음 라인을 하나 해볼게요.
자, 물이 없는 쌩쌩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몇 미터 떨어져 있는지도 한번 볼게요. 아, 또 오네요.
또 온다. 어, 가깝네요.
아, 오네.
가까워. 가까워요, 가까워.
이것도 좁네요.
아유, 그러게 말입니다.
굉장히 좁아요. 일 미터, 이 미터, 이 미터도 채 안 되는.
그 한 명이 다닐 정도의 규모의 땅굴이네요.
그러니까 어, 이 미터짜리라고 보면 돼요. 일 미터에서 이 미터니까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 미터. 땅굴을 손으로 파다 보면 아시겠지만 기계로 판 것 마냥 일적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일, 이 땅굴이나 삼 땅굴 가보시면은 왜 들쭉날쭉 하잖아요.
그렇죠.
암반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네네, 예, 그럼요.
그래서 이 미터 전후라고 어, 보는 그런 땅굴입니다.
상당히 오래전에, 예, 판 땅굴이라고 봐야 되겠죠.
두 개. 여기도 볼까요? 깊이? 오십. 어, 이건 오십이 조금 넘네. 오십. 예, 오십 전후라고 보면 돼요. 오십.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오십 한 이, 사십구, 오십이, 오십 전후라고 봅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안 나오네요.
아, 그래요?
음.
아, 여기서 끝났나 보네.
네, 여기는 없어요.
예, 여기서 끝났고.
자, 이쪽으로 가서 나온다 그러면은 한 요 정도의 폭으로 볼 때 나와야 되는데 지금 기운이 없어서 사라졌어요. 결국 이제 반대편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봐서 다시 하나. 어, 딱 맞지요? 여기. 아, 네, 위치.
예, 예,
여기서 끝나고 두 개.
예. 끝났네.
아, 나오고 세 개. 오, 이건 좀 넓네요.
음, 넓으네.
이건 조금 넓어요. 이 점 몇 미터 정도 되는.
네네.
오십. 내내 똑같아. 오십, 오십, 오십 전후. 세 개. 오네요.
네.
네 개.
네, 네 개.
네 개. 이거 좁고요. 좁아요. 네 개. 세 번째 라인이 크네요.
음, 하나가 더 나올 거, 예.
나오네요. 다섯 개.
다섯 개.
이것도 좁아요. 오십, 오십, 오십 조금 넘는, 오십 조금 넘는 수준. 열렸나? 열렸어요.
음, 음.
물이 없어요.
아, 아, 여기.
물이 없어요.
여기를 공략할 만 했었네요.
예. 또, 북한 가까우니까 뭐 이거 저 끄트머리까지 가봐야 뭐 이 킬로미터 되겠다 되겠어요.
네. 더 있나 한번 볼까요?
자, 다섯 개 더 있나 볼게요.
네.
없네요.
없어요?
기운이 안 와요.
아, 기운이 안 온다고 하네요.
다섯 개네.
예, 다섯 개.
다섯 개가 기억이 맞네.
예.
지금도 다섯 개네. 그 백마고지 같은 경우 보면은 구형으로 뚫고요, 신형으로 뚫고 이래가지고 열두 개 라인이 지나가는 걸 봤는데, 여기도 그래요. 연천에도 없어요.
아, 지금 바로 저기 위에,
어, 아카시아 꽃 핀 거 봐. 우와.
예, 잠깐만요. 저 바로 위에 범선이 저기 있네요.
예예, 그러네요.
아우, 떡하니 저게 보이는데, 그때 당시에 저렇게 이런 장소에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저렇게 받았다는 것은, 예, 엄청난, 예, 예, 엄-, 엄청난 권력의 비호를 받으면서 냈다는 얘기가 있죠.
예. 예. 절대 불가능한 데죠. 정권의 힘이 아니고는 가능하지 않은, 그렇다고 봐야죠. 예, 예. 박지원 어르신의 예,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굉장히 역할을 많이 했죠. 예, 그 땅굴을 드러내는 걸 막고.
그렇습니다. 감추는데 일조했다고 보죠. 아니, 감추는 것뿐이 아니라 지금도 정치권에서 박근혜 대통령 및 윤석열 대통령 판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첩보를 듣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 아, 저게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거는 참, 아, 이창근 단장이 참 저 범선을 바라보면서 이- 할 얘기가 참 많았던, 예, 장소 아닙니까?
참 많지요. 예.
예. 어쨌든 저쪽 위에 올라가서 탐사를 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예.
저기에 몇 개 라인이 그때 탐사가 됐었죠?
어, 광장이 많이 형성이 돼 있었어요.
예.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여기에서 빠져 들어간 광장이 아마 어디 있지 싶어요. 라인이.
네, 네.
혹시 여기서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들어가면 좀 있는데. 어, 여기 나온다, 나온대?
뭔 소리예요?
어?
무슨 소리예요, 그게?
여기 나오는데? 이 거짓말, 거짓말처럼.
나온다? 나온다고요?
일로, 일로 광장 라인 들어가는 거 같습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아, 저쪽에서 지금 가지치기가 된 건가요?
예, 예.
아,
가지치기도.